저기, 비밀번호는 로프넷의 연산, 그러니 시스템 제어권을 돌려주면.
음, 음.
잠깐. 로프넷에 백업이 있다고요? 내가 직접 찾으면 되니까 로프넷 아이디를 넘기시죠.
어? 안 돼!
대답하세요.
그거는 개인정보 보호법 위반이야!
알았어. 로프넷 아이디를 넘길게.
아, 안 돼! 나 부기로만, 안 돼!
약속을 어긴다면 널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.
내가 그때 동안 쌓아올린 네임드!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은 갑자기 해킹을 했어. 이제 고멤 중 한 명이 납치가 된 거야. 뢴트게늄 계정을 넘기래. 뢴트게늄 어 브이알챗 계정이랑 카페 아이디를 넘기래. 유튜브랑 뢴트게늄 유튜브랑. 그 정도야 뭐? 뢴트게늄 유튜브를 넘기래. 어, 나 이러면 절대 선택 못할 것 같은데. 어, 넘기, 넘길 거임? 고멤 누구인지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?
렌튜브 비공개를 푼다면?
안 돼! <laughs> 안 돼! 고멤들 다 넘겨! <laughs>